네, 오늘 충북 음성에 왔습니다. 오늘 날씨도 춥습니다. 오늘 네 분을 개장해서 이천 호국원으로 가실 겁니다. 여기 앞에 저수지도 있습니다. 충청도에 서리가 내려서 아주 춥습니다. 지금 손도 시렵고 오늘도 정성껏 잘 모셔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 일입니다. 충북 음성에 왔습니다. 오늘은 네 분을 개장해서 두 분은 호국원 가시고 두 분은 또 선산으로 모실 계획입니다. 지금 서리가 내려서 <laughs> 엄청 춥습니다. 자, 우리 가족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, 오늘. 자, 우리 정성껏 잘 모셔드리겠습니다. 대한장로 협동조합입니다. 저 김 나는 거 보세요, 여기에서.
깊게 들어가잖아.
아, 실제로 이쪽은
저 빨간 건 뭐야?
아, 그, 그거 안 섞은 거지.
아, 저기 표시, 표시가 되는구나.
근데 저게 안 섞은
안 섞지?
그래서 나이가